미스트롯 시즌 3 무대는
대한민국 음악 문화에서 트로트는 항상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 중요한 장르의 대표적인 아티스트 중 한 명인 박서진은 이름만으로도 그의 음악적 성공과 재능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최근에는 트로트 음악 예능 프로그램인 미스트롯 시즌3가 열렸는데 이를 통해 그의 영향력은 한층 더 두드러졌습니다. 미스트롯 시즌3는 TV조선을 열리는 대회로 트로트 장르 애호가들에게 재능을 뽐내며 매력적인 무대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번 시즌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예선전에서 100명의 응시자 중 45명이 박서진의 노래를 선택한 것입니다. 이는 그가 트로트 장르의 팬들 사이에서 광범위한 인지도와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박서진의 노래는 그의 뛰어난 실력과 섬세한 연주력을 통해 트로트 팬들과 다른 음악 애호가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독특하고 파워풀한 이미지를 구축하며 트로트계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는 미스트롯 시즌3에서 후보들이 그의 노래를 선택하는 경향으로도 확인됩니다. 트로트 음악계에서 곡을 선택하는 것은 가수들의 개성과 재능을 표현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박서진의 노래를 선택한 수험생들은 그에 대한 존경과 경탄을 표하며 자신의 재능을 증명하고자 하는 열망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박서진은 각각의 멜로디를 통해 다양한 감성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어 그가 트로트 장르를 현대적으로 업그레이드하며 국악의 활력과 매력을 새롭게 보여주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고난도의 곡을 선택하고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는 아티스트들의 실력을 증명하는 자리로서 박서진의 노래를 선택한 후보자들의 수가 높은 것은 그가 트로트 장르에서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번 미스트롯 시즌3 예선에서 박서진의 노래를 선택한 응시자가 45명으로 나타냈다는 사실은 그가 트로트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에게 얼마나 광범위한 인지도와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의 노래를 선택한 후보자들은 그의 음악적 기량과 매력적인 무대 퍼포먼스를 인정하며 이는 트로트 팬들과 관객들 사이에서 깊은 감동과 인상을 남겼을 것입니다. 박서진은 단순히 트로트 아티스트로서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섬세한 연주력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애호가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 장르를 넘어서 현대적인 감성과 전통을 조화시키며 대중들의 귀를 사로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박서진의 성공과 영향력은 트로트 장르의 발전과 대한민국 음악계의 다양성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그의 존재와 음악은 이전과 현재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향후 트로트 아티스트 세대에게 영감과 롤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음악은 대중들에게 새로운 트로트의 매력을 보여주며 대한민국의 음악 문화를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유지시킬 것입니다. 미스트롯3 이 시작됨에 따라 트로트 음악 프로그램의 열풍이 다시 한번 뜨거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송가인과 양지은의 이후 여왕을 누가 차지할지에 대한 기대와 함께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개성을 가진 참가자들이 무대에서의 경쟁을 펼치며 관전자들을 매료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예선부터 본선까지 3개월에 걸친 경연이 예정되어 있어 참가자들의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개성이 무대에서 어떤 환상을 만들어낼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상과 함께 상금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전 시즌에서의 상금을 감안하면 6억에서 7억 원대로 추정되며 이 또한 시즌에 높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 주목받는 예상 출연자로는 김산하와 전유진의 이름이 있습니다. 김산하는 MBC의 편의 중계를 통해 이미 트로트 무대에서 뛰어난 실력을 선보이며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또한 국악 전공자로서 다양한 음악 장르에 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유진 역시 다양한 방송 활동과 팬들과의 꾸준한 소통을 통해 인기를 끌고 있는 가수로 그녀의 참가로 미스트롯3의 경쟁은 더욱 뜨거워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미스트롯3에 대한 기대와 관심과 함께 초등부 출연자의 여부에 대한 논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초등부 출연자에 대한 의견이 분분하게 나타나고 있어 이에 대한 판단과 논의가 예상됩니다. 또한 미스트롯3의 심사위원 구성과 평가 방식의 변화에 대한 기대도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시즌에서는 심사위원의 수가 많아서 시청자들은 이와 관련된 변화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TV조선의 미스트롯 시리즈는 이미 트로트 열풍을 일으키며 많은 트로트 스타들을 발굴해냈으며 한국 트로트 발전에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일부 시청자들은 프로그램의 연속성으로 인한 피로감과 혼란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미스트롯3에 대한 기대와 관심, 그리고 일부 우려가 현재 트로트 팬들과 관심 있는 이들 사이에서 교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스트롯3가 어떠한 성과를 이끌어낼지, 트로트 음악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어떤 이야기를 펼칠지 기대와 두려움이 함께 느껴지는 상황입니다.